사십이 회에서는 그동안 겉으로는 잠잠해 보였던 가족 간의 갈등이 다시금 수면 위로 떠오르며 이야기의 흐름이 한층 더 깊어지고 진지하게 전개되었습니다. 등장인물들의 숨겨진 상처와 감정이 드러나면서 시청자분들께서는 왜 이들이 그렇게 행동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이해하게 되는 회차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큰 갈등의 축은 한동석과 마광숙의 결혼 문제에서 시작됩니다. 한동석 씨는 드디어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마광숙 씨와의 재혼을 결심하게 되는데요. 이 소식을 들은 장모 박정수 여사는 결혼을 절대 반대하시며 긴장감 있는 분위기가 고조됩니다. 박 여사는 광숙 씨의 과거와 신라주조와 얽힌 복잡한 관계를 염려하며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는 강한 입장을 보이십니다. 그리고 결국 광숙 씨와 직접 만나 대면하게 되면서 두 사람 사이의 팽팽한 감정 대립이 그려집니다. 시청자 입장에서는 안타까운 마음과 함께 어른으로서의 입장도 어느 정도 이해되는 복합적인 감정이 들게 되는 장면이었습니다. 한편 오광수는 충격적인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자신이 알고 있던 장미애가 사실은 친어머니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큰 혼란에 빠집니다. 지금껏 믿고 의지했던 가족관계가 무너지는 경험은 강수에게 매우 큰 상처였고 그동안 느끼지 못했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오게 되죠. 장미애 씨는 자신이 왜 진실을 숨길 수밖에 없었는지를 조심스럽게 설명하지만 그 거리는 아직도 좁혀지지 않아 보는 이들의 마음까지 안타깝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오천수는 두 번째 이혼을 확정짓기 위한 재판을 앞두고 상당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전 부인이 재판 당일 갑자기 나타나 모든 것을 뒤엎지는 않을까 걱정하며 마음이 편하지 않으셨던 거죠. 겉으로는 괜찮은 척하지만 속으론 초조하고 날카로운 상태였습니다. 이혼 문제는 개인적인 일이기도 하지만 가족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시청자들께서도 공감하며 지켜보셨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든 장면은 강소연과 마광숙 씨의 조용한 이별 장면이었습니다. 소연 씨는 미국으로 돌아가기 전 마광숙을 찾아가 짧지만 깊은 인사를 전합니다. 영주 아빠 잘 부탁드려요. 라는 이 한마디에는 아이를 향한 미련과 미안함, 그리고 이제는 떠나야 한다는 단념의 감정이 모두 담겨 있었습니다. 엄지원 씨는 그 말을 묵묵히 받아들이며 소연 씨의 진심을 이해하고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장면은 보는 분들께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